간장 깻잎 장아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포장해서 나오는 거 20개가 되는 거예요. 꼬다리는 자르면 안 돼요. 끓고 있죠? 살짝 찔 거예요. 어떤 분들은 색이 까맣게 되잖아요. 근데 그 신경 안 써도 돼요. 양념하면 까매지잖아. 깻잎 향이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 보겠습니다. 깻잎 냄새가 올라오죠?
네.
불 끄고 뚜껑 열을게요. 이렇게 한 김 쪄서 김을 날리면 수분도 날아가잖아요. 식초. 만약에 청주가 없으면 물을 끓여서 식혀서 부셔도 돼요. 진간장, 설탕 이렇게 해갖고 간을 봐서 만약에 싱겁다 이러면 요때 소금으로 간을 조금 더 하면 돼. 살짝 친 깻잎을 지그재그로 놓으세요.
왜 지그재그로 해요?
꺼내 먹기 좋으라고. 청양고추 있으면 조금 넣으세요. 약간 맵기만 하면 돼요. 이거 하룻밤만 자면 먹을 수 있어요. 한낮 정도는 뚜껑을 열어 놓으세요. 알코올도 날아가고 우리가 식초도 좀 날아가고. 깻잎 간장 장아찌가 다 완성되었습니다. 밑반찬으로 아주 훌륭해요.